아버지. 좋아라. 말 찍어서. 그게 갤럭시냐?
아이폰.
아이폰?
종호는 맨날 아이폰만 쓰는데.
이 갤럭시로 바꿨다며?
정, 종, 종, 종남이가 그렇지.
종남이 바꿨다고?
응.
어.
동남이도 바꿨다. 아.
어, 그게 뭐 하여튼 맛이 가가지고. 째도 되나?
응, 응.
째도 되겠지.
째야지 뭐.
응. 검은 거네.
아니지.
아, 뒤에가 미색이네.
응, 응, 응.
저 카, 카메라 안 봐, 봐야지.
생필품인데. 생필품인데. <laughs> 생필품인데.
이거는 뭐인겨?
쭈꾸미.
쭈꾸미.
쭈꾸미를 어떻게 손질을 하느냐.
낚시한 거?
어.
아, 이것도 손이 많이 가네.
음. 이렇게 큰 쭈꾸미를 갖다가 문어하고 섞어가지고 문꾸미라 그래. 문꾸미. 이런 거는, 이런 거는 한 마리 한 만 원 정도 하겠다.
응? 그래 비싸.
어, 억수로 비싸. 이거, 이거 미세리 같지. <laughs> 일 차 안주가 준비됐습니다. 갑시다. 쭈삼불고기. 쭈꾸미 대신에 한치를 넣으면 한삼불고기.
요새 소맥이 제일 맛있대.
뭐 먹지 그래. 자연산, 어? 낚시로 잡은 거 가지고. 이거 어떻게 먹겠나. 아.
또 지리를 하는데
응. 이건 뭐 들어가 있던 거예요? 질리에는.
쏨뱅이라고 니 아나?
쏨뱅이.
음. 죽인다.
종호는 밥?
이대로, 이대로 먹어도 되기는.
아니, 내가, 내가 간 조금만 더 할게.
어, 이 뭐라고?
쏨팽, 쏨.
쏨뱅이.
쏨뱅이 지리탕.
어. 음. 쏨뱅이 지리.
아, 끝내주네.
내 잘 나오나?
어, 잘 나와요. 아우, 국물 괜찮은데?
그래. 쏨뱅이 지리는 이 대한민국에 지금 이 집에서밖에 없어요.
네.
아이고, 다른 집에 가봤어, <laughs> 자기가.
<laughs> 진짜 없다니까. 잡아야 뭐 묵제. 잘 됐네.
왜?
오늘 금요일이다 이가.
아, 금요일은 금요일.
내일 엄마는 뭐 일정 없어요?
어? 뭐, 뭐 이틀 동안 연휴다 연휴.
토, 일, 월까지 내는.
어, 그렇군요.
사흘 동안 연휴야.
아, 요즘네.
응, 응.
음.
아.
뭐, 어제 고급 그거에 가갖고 찍 먹는 밥상도 아닌데 뭔 그거를 <laughs> 때마다 지금.
갈게요.
음.
<laughs>